구름이 몰려와서 이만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코너킥 강의 영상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씨.
얼마 전에 친선전 중에 제가 이제 굉장히 코너킥을 잘 못 넣기 때문에 그 시청자분 중에 한 명인 그 효도르 형님이라 계시는데
호동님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코너킥을 잘 넣는 방법이 있다고, 자기만의 그 비법이 있다고
CA?
골 나옵니다.
저한테 이제 가르쳐 주셨는데, 최근 들어 그걸로 득점을, 저 굉장히 코너킥으로 득점을 못 하는데 최근 들어 좀
나도 코너킥 CA로 해봐야겠다 이제.
오른쪽이 열려 있습니다.
알려주신 대로 방법대로 좀 하다 보니까 득점률이 올라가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또 해보세요.
자, 혼자서 무리할 필요가 없죠.
줘봐요, 공. 공 줘봐요, 공.
파트릭 비에이라, 라모스, 세르히오 라모스 치고 나옵니다.
아니, 진짜 공 줘봐요.
야, 이거 상대팀이 아주 결정적인 기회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수비수의 태클.
또 해봐요, 또.
야, 인기를 부산시키네요.
얼티밋 호나우두, 극적인 골이 기록됩니다.
뭐야? 이거는 그냥 호나우두가 좋은 거 아니에요?
코스만 정확하게 봤습니다.
그렇죠. 사실 저런 자세는 좀 세게 찰 수도 있는데 아이
또 해봐요, 또.
네,
뭐 구석만 보고 잘 때렸어요.
야, 미친.
자책골 기록됩니다.
<laughs> 아니, 코너킥 뭐하냐.
자책골이 나옵니다. 이런 실책이 나오는군요.
<laughs> 뭐하냐.
아, 뭐 선수 본인의 심정 상당히 안타까울 텐데 팀 분위기에도 악영향이죠.
뭐하냐, 쿠르투아야. 어리버리 오지게 까네.
경기가 속개됩니다만 자책골의 충격은 좀처럼 가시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태클로 깔끔하게 공 따냅니다. 네, 계속 거칠게 몰아붙이는데요. 다시 코너킥. 호나우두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오우씨.
멋진 골!
아니, 코너킥 왜 이렇게 잘 넣어?
자, 위치 선정이 완벽했습니다.
지금은요, 이 코너 자체가 워낙 좋았어요.
진짜 뭔가 비결이 있나 본데?
네.
자, 오늘 골 바퀴인데요.
전수 받읍시다, 여러분. 너 지랄하지 마.
4대1입니다.
진짜 미쳤네, 저거.
코너킥 길게 넘겨줄지 짧게 연결할지 보겠습니다.
쿠르투아야, 왜 그래?
다시 한번 코너킥 찬스입니다.
아니, 지금 그게 아니라 계속 코너킥 드리고 있어.
자, 빠집니다.
뭔가 그게 있대요. 비결이 있대.
코너킥 찬스가 계속 찾아옵니다. 월드 레전드 인자기, 필리포 인자기, 필리포 인자기의 골입니다.
오씨. 와, 이 코너킥 왜 이렇게 골로 잘 넣어? 개 잘하네.
경기 막판에 쐐기골이 나옵니다.
<laughs> 코너킥의 달인인데?
아, 오늘 경기력 최고네요. 뭐 더
종료 휘슬 울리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비결이 뭡니까?
자, 완패입니다. 자, 친선 경기 같지 않은 아주 참담한 결과로 끝나는데요.
경기니까 웬만하면 다 있었는데 아주 뭐 처참하게 경기가 끌고 갔거든요.
알려주신대요, 효도르 형님이.
좀 어렵겠네요. 네.
자, 이런 멋진 경기를 중계하는 것.
일단 주발 필요 없이 좌우 코너 구분 없이 방향키 위로 누르면서 CA 50%에서 60%. 나는 좀 더 바깥쪽으로 올리는데 코너킥 어떻게 하죠, 여러분? 여기서 아무것도 안 눌러요. 이렇게 이거 방향 조절 안 해요? 이렇게 이거 좌우 누르지 말고 40% 하면 어떻게 가는지 한번 봅시다. 40%. 아,
영상에서는 방향 전환, 방향을 꺾지 말고 바로 이렇게 올리는 걸 추천하시는데, 그걸 응용해서 방향을 좀 바깥쪽으로 키퍼가 나오는 걸 좀 생각을 해서 바깥쪽으로 조금 꺾어준 다음에 CA 코너킥으로 올려도 굉장히 또 괜찮게 올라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 명에서 동선 공격적. 민정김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위로만 누르고 CA. 아, 누르지 마라 그랬는데 방향키. 아, 여러 명 부르지 않아도 된다고. 오.
가 TV 여기서 좌우 변경 없이 윗방향 키만 누르고 CA 60에서 50%. 아이고. Hi.
뒤에 보시면 이제 실전에서 썼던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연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루카쿠. 마테라치! 잘 막았다. 또 CA 코너킥? 굉장히 궤적이 붕 떠가지고 오잖아요. 그죠? CA 코너킥. 이거 효도르 형님이 알려준 CA 코너킥. 와, 대박이 아빠가 짱이야 진짜. 이거 효도르 형님이 알려주신 CA 크로스. 아, 크로스가 아니라 CA 코너킥. 루카토니가 지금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오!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루카토